잘 봅시다. 우리 궁 둘. 원거리는 뭐 나쁘지 않고, 아, 또 도끼. 오늘은 도끼에 약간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 도끼 보는 순간 약간 쫄았어. 저기 저 친구 하나 십 미터. 아, 못 잡았나요? 도망쳤어. 어, 누가 썼어? 저기 궁? 저쪽도 궁이 둘이야. 잘 받고. 자, 이번엔 도끼 조금 잡았습니다. 저기 위에서 궁이 은근히 계속 괴롭혀. 야, 둘이 같이 싸워. 저 빠져야겠네요. 지어주는 사람이 없어. 됐고. 잠깐 체력 좀 회복하자. 삼. 건방이 우리 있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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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칠 대 오. 뒤에 저 붙었고요. 저쪽 올라, 어, 야, 뭐야. 우리 편 다 위에 있어. 다 위에 있었어. 팔 대 오.
A walk in the park.
너 체력 너무 없구나. <laughs> 응? 쉬어. 이 초.
됐고, 상대편은 건방이 있어가지고 조금 뭔가 힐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인데 우리는 건방이 없지. 안돼 안돼 안돼. 나가자마자 또 피 빨렸어요. 구 대 육. 아, 잡지도 못하고. 우리 약간 저기서 뭉쳤을 때 한 명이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십 초. 구 대 칠. 계속 따라옵니다. 또 지는 것 같은데 이러면. 흐름은 저쪽이 탔어. 회복하고. 처음에는 우리가 나쁘지 않다가 계속 중후반에 밀리는 형태로. 저기 혼자 나왔다. 자, 지원해줘야 돼. 쟤 이제 죽겠다. 아, 쟤 죽는다. 혼자, 혼자 너무 앞에 왔어. 쟤는. 십이 대 십. 쟤네 건방이 계속 힐을 조금 해주면서 버티니까 우리는 자체로 그냥 하고. 우리 진영 앞인데 우리가 지금 힘을 못 받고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밀어놓으면 뒤에서 누가 쳐줘야 되는데 쳐주는 애들이 없으니까 서로 따로따로 하게 돼. 일단 저 지원해주네요 누가? 십삼 대 십일. 계속 이 점 차종. 아, 십삼 대 십이까지 왔습니다. 상대편. 이제 우리 진영 바로 앞에까지 밀렸어. 와. 저 궁은 계속 오고 있고. 내가 이렇게 뭔가 넘어뜨리고 나면 뒤에서 조금만 지원해주면 좋겠는데 각자 저도 그렇고 연계가 잘 안 되는 게 우리 편에 지금 어 잡았고 하나 십사 대 십삼. 한 명 도망. 야, 이거 건방 얘는 잡자. 이럴 때 좀 와서 자, 처치 하나 됐어요. 와가지고 좀 같이 잡아줘야 되는데 누가 쳤을 때 같이 연계되는 게 너무 없다 우리. 나 욕하고 십육 대 십오. 이 점 차에서 일 점 차까지 따라왔어. 계속 이렇게 한 단계씩만 올라가서 우리가 막판에 삼십 킬 딱 되고 삼십 대 이십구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 가능할지 모르겠네.
아, 받쳐주는 팀. 나가기만 하면 체력이 이렇게. 나 붙들렸어. 야, 이럴 때 우리 진영이잖아. 이 뒤에 아무도 없냐? 와, 우리 진영인데 다 너무 <laughs> 지원 너무 안 된다. 봅시다. 어쨌든 뭐 이십 대, 어, 잠깐만. 갑자기 분위기는 안 좋았는데 이십 대 십칠로 순간 뭔가 우리가 가져왔네요. 그래도 뒤에 친구, 아, 저거 쳤다 쟤. 체력 없는 애 잡을 수 있나요?
Child's play.
아, 너무 들어갔나? 뒤에 지원 없나요? 일단 튑니다. 야, 좀 내려와서 좀 도와줘. <laughs> 다 위에서 궁이 어쩔 수 없지만 근거리는 좀 와줘야지. <laughs> 조금만 뭉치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그래도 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이십일 대 십팔이야. 그래도 그래도 분위기는 나쁜데 실적에서는 우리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어서 다시 뒤로 올라가고 뒤에 좀 따라오는 친구도 있나요? 다 왜 위에만 있니? 건방을 잡기가 힘들지. 다른 약한 힐 안 되는 쪽으로 잠깐, 잠깐 피하고
A walk in the park.
이따 들어온 친구 잡았고요.
Together we stand.
얘네 이십삼 대 십구. 야, 우리가 그래도 실속은, 실속은 우리가 가져가는, 그러니까 상대편이 너무 분위기 탔다고 생각했는데 터치 됐어. 자, 우리, 우리 이십오. 와, 그래도 결과에서는 <laughs> 마음에 안 들지만 결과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Child's play.
이기기만 하면 돼. 어.
Together we
투덜투덜 하더라도 이기면 되지 뭐. 이십칠. 오, 이거 뭐야 갑자기. 갑자기 뭐예요? 분위기 뭐야? 자, 한번 넘어뜨리면 도와주자. 자, 이 친구 넘어뜨렸잖아. 잡을 수 있어. 야, 어디 갔어? 야, 잘 도망친다. 끝. 자, 궁 있어서 안 되겠습니다. 저 일단 튀어요. 우리 이십칠 대 이십일. 자, 보자. 이십칠 대 이십일 아직 너 체력이 너무 없어서 스치면 안 돼.
play.
저, 저쪽 궁 조심. 계속 그 솔직하게 정면으로만 서로 대치하고 있어. 뭐 이렇게 돌아오거나 그런 게 없이. 음. 이십팔. 오, 이 아이 뭐야. 서로 욕하면서 우리 팀원들끼리 서로 욕했을 거야. 뭐야 우리 팀 막 이랬는데 결과에서는 지금 이기고 있어. 그래도.
아까 이 친구 되게 잘 도망치는 창인데 잡을 수 있나요, 이번에? 이번에? 오! 뭔가 쟤는 막판에 진짜 안 풀렸다. 어, 계속 유리하게 진행했었는데.